여러분은 몰타라고 하면 뭐가 가장 먼저 떠오르나요? 지중해, 여행지, 어학연수? 허니문? <laughs> 몰타의 전통 음식 중 토끼고기 요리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저 토끼고기 진짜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데 과연 토끼고기가 맛있을까요? 토끼는 몰타에서 자주 쓰이는 식재료인데 작은 섬 안에서 다양한 식재료를 구하기 어렵던 시기 몰타 사람들은 키우기 쉬운 토끼를 요리해서 먹었다고 합니다. 순한 토끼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아프지만 그 맛을 본 사람들은 토끼고기의 맛을 절대 잊을 수가 없다고 하네요. 토끼고기를 먹어보면 닭고기와 비슷한 맛이지만 특유의 풍미가 넘친다고 합니다. 이외에도 각종 해산물 요리, 올리브 요리, 많은 종류의 치즈와 빵 등 거리를 걷다 음식 냄새에 발걸음을 멈추게 하는 정말 맛있는 요리들이 몰타에는 가득합니다. 그런데 몰타의 음식들은 지중해의 전형적인 양식을 따르곤 있지만 이탈리아, 프랑스, 스페인, 심지어 영국까지 여러 국가의 음식 문화와 융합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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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타의 지리적 위치 때문인데요. 몰타는 시칠리아 섬과 북아프리카 땅 지중해 한가운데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옛날부터 지중해를 지나가던 사람들이 중간에 쉴 수 있는 섬으로 인식되었다고 해요. 하지만 그만큼 수많은 이민족들의 침입도 받아왔겠죠? 그래서 몰타는 문화적으로 다양한 민족과 여러 왕조의 문화가 융합되어 있고 음식 문화도 당연히 예외일 순 없겠죠. 최근에는 많은 사람들의 버킷리스트, 해외에서 한 달 살기 인기 국가로 에메랄드빛 지중해 섬 몰타가 손꼽힌다고 하는데요. 몰타 이외에도 발리, 태국, 체코, 캐나다 등이 해외에서 한 달 살기 국가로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몰타는 볼거리와 먹거리가 다양하고 중세도시의 분위기가 어우러져서 수많은 관광객을 사로잡는다고 해요. 또 휴양지와 신혼여행지로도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이유 중 바로 하나, 다른 국가 유럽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물가 때문이죠. 하지만 아무리 물가가 낮다고 해도 동남아시아와 비교하는 것은 큰 오산! 물론 유럽연합 내에서 상대적으로 물가가 저렴한 편이지만 너무 싸다라는 느낌은 들지 않아요. 좀 괜찮은 음식점에서 두 명이 식사를 하면 60유로 정도, 우유 1리터에 0.94유로, 물 1.5리터에 0.83유로, 500ml 맥주 한 캔에는 1.45유로 등 한국의 물가 비교해보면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수준이네요. 오늘은 몰타의 첫 시간으로 몰타의 물가와 대표적인 요리를 한번 알아봤는데요. 흥미로운 이야기가 넘쳐나는 몰타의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됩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최고의 투자, 투자이민 1위 기업 예스이민 법인은 유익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를 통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